그래가지고 시간 정지 쓰는 거거든.
보니까 근데 만약에 시간정지 물약을 안 쓰고 넘어간다면
아까 안 봤대 나갔었어?
어, 잠깐 나갔었어.
어, 아니 내일 태호한테 전화하니까 내일 가자고 그랬더니 간다고 그러네.
그래? 어, 그래. 와.
응, 알았어.
알았어.
뭐 사갈 건 뭐?
아니요. 어?
뭐 사가?
그 통화 들립니다.
뭐 사가?
통화 소리 다 들립니다.
여보세요?
로마러에스 카운 여러분들 어서와요. 이번에는 군단장 레이드 발탄 나왔죠. 그래서 이제 제가 저번 주에 버서커로 깼습니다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컷을 걸어가지고 몇 살 이상은 오지 마라 뭐 그런 말도 들리기도 하고, 또 이제 형 누님들이랑 <laughs> 같이 가면 어떻겠냐 싶어서 모셨습니다. 짜라라란 따란 짜라라란.
홍삼 안 먹어요.
일단은 리퍼님께서는 1360이시고요. 공격력은 22,000.
됐어요.
회오리 수류탄이랑 고해만 챙겨가겠습니다.
만능약도 챙기라는데요.
아, 만능약 해가지고 이 출혈도 되게 아픕니다. 만능약도 괜찮죠.
심하다.
일단 보스방 앞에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아, 호크님 지금 다리 아프신 것 같은데 설명 빨리 하겠습니다. 자, 무력 구슬이 나왔습니다.
2번.
아, 예, 2번.
한 번 먹었어요.
지금 버프 다 넣겠습니다.
네. 맹맹, 홍삼.
아, 감사합니다.
못 맞췄지롱.
사라졌습니다. 첫 번만에 깨는 거 아니야? 다들 너무 잘하셔가지고 생각보다.
그렇게 생겼는데.
아, 죽으셔도 괜찮습니다. 어차피 이거 애초에 고해를 들고 왔기 때문에 체력 관리가 힘들고.
죽으신 분 구슬 몇 번이시죠?
리퍼 드로아님께서는 5번이시고, 제가 저번 주에 버서커로 깼습니다. 리퍼 드로아님께서는 5번이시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2번입니다. 이번에는 그러면 정가 들고 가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서는 그 정화룬 끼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정화룬이 되게 좋습니다.
러머르님은 정화룬이 없다는 소문이.
어우, 심하다.
맞나요?
어떤 거 말씀이십니까? 아, 까비. <laughs> 너무 아까웠습니다. 딱 보니까 이번에 깰 것 같아요. 아, 저 준비됐습니다. 혹시 준비 안 되신 분 한 분 계십니까?
Nope.
아, 저 준비됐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먹고 난 뒤에 번호 말씀해주세요. 1번, 2번,
3번,
4번.
제가 먹었는데 빨간색?
대처마을이야.
2번이요.
2번이요.
3번.
나 먹었어.
4번 먹었어요.
아.
나 먹었어.
<laughs> 출발했습니다.
1번.
2번.
3번.
4번.
5번.
이제 도망다니세요. 딜 안 넣으셔도 됩니다. 구슬 안 먹게끔. 구슬 사라지고 딜 넣으시면 됩니다. 오케이, 나이스. 실리안 가자.
Why are you running?
컷! 이거 발탄은 그냥 개버리면 없겠구만. 바로 잡아버리겠구만.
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어림없는 소리.
그중에 한 분 나가셨는데 왜 나가신 거죠?
끝난 줄 알고 아신가? 아직 안 끝났는데.
그 여기서 출발하기 전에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
재미없어.
혹시 소리도 차차 이런 소리네요?
세 번 차, 차, 차. 아, 그렇습니다. 돌진인데 이때 카운터 넣으시면 돼요. 카운터. 깡! 오, 뭐야? 너무 잘하시는데요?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. 카운터.
뚝배기.
자, 돌진 카운터 한번 해주세요. 카운터.
못 맞췄지.
나이스! 너무 좋았습니다. 너무 좋았습니다. 한 대쯤 맞아줘야 돼. 원래 찬물에 들어가기 전에 약간 이제 물을 적시듯이 한 대 맞아줘야 돼.
하지마 임마.
야!
No, God, please, no.
<laughs> 한 3분 정도 휴식 시간 가지겠습니다, 여러분들. 달달한 거 드시고 오세요.
바디 프렌드 10분만 하고 오세요.
근데 이분들 아니 실험 레이드를 다 깨셨네. 금손분들입니다. 혹시 서풍의 지휘자는 뭘 잡으면 나오는 건가요?
그거 모험물.
아, 모험물이구나.
마로님은 전혀 모르시는 거다.
우리는 내실 다 되어 있는.
<laughs> 아,
지랄하고.
넣어주세요. 나이스, 감사합니다.
자빠졌네.
자, 이거는 카운터 제가 넣겠습니다.
자빠졌네.
이거 왜 카운터가 안 나왔지?
이 떨어지네.
아, 내 눈! 우와.
출발하겠습니다.
저 잠시만요. 잠시만요. 30초만요.
아니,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.
걔가 똥을 싸가지고.
보석 돌리는데 실링 장난 아니던데.
어떤 거 말씀이세요?
보석 돌리는 거요.
나와 일로.
A few moments later.
네, 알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아, 괜찮습니다, 괜찮습니다. 너무 좋아요. 9시로 오세요. 9시로. 9시로 오세요. 9시로. 9시. 거기 3시입니다. 3시입니다. 9시로 와주세요. <laughs> 자, 이제 센터 조심하세요. 중앙에 조심하세요. 한번 피한 다음에 제가 바운트로 써드릴게요.
바운트로.
바운트로 갑니다.
쉴드 웬만하면 넣어주세요. 옆구리로 오세요. 이거 카운터 오로드림 해주세요.
네.
감사합니다. 자, 딜 안 넣으실게요. 그 방향 틀게요. 방향 틀게요. 나이스.
풀었어요.
<laughs> 이야, 카운터 해주세요 한분. 저 카운터 못해요. 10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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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으세요. 어쩔 수 없어요. 이건 버텨야 돼요.
아우, 죽었다.
이 다음 거 제가 카운터 할게요. 제가 할게요. 오로드림.
반격, 반격, 반격.
가자 실리야.
나이스.
가자. 컷. <laughs> 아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와, 평균연령 41.3세, 도합 315세, 발탄 하드, 발탄 중년단 파티 깔끔하게 <laughs> 기억합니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입찰은 편하게 하세요. 입찰은 편하게.
알겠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